취업 실패라는 낙인이 꼬리표가 돼서 저를 계속 따라다니는 것 같았고, 그래서 집 밖으로 나가는 게 무서웠고 사람들 만나기가 버거워지더라고요. 동굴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막 그런 기분이 들었고, 그 동굴 속에서 나오기 힘들 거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그렇게 혼자 지내다가 보니까 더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를 바꿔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방 청소도 해보고요. 오랜만에 면도도 했어요. 작은 일부터 차근차근 다시 시작해보려고요.